세계 각국 정상들이 연설에 나서는 올해 칠십구 차 유엔총회 일반토의가 막을 내렸습니다. 일반토의 마지막 날 북한은 미국을 거듭 비난하면서 핵 문제로 흥정을 하지 않겠다면서 비핵과 대화 거부의 뜻을 다시 밝혔습니다. 주요국들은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과 심화하는 북러 군사협력 문제를 거듭 비판했습니다. 뉴욕 유엔본부에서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총회 일반토의 마지막 날인 삼십 일 연단에 오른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는 예년과 마찬가지로 미국을 비난했습니다. 특히 북한이 핵을 개발한 이유는 미국의 적대시 정책 때문이라는 기존의 주장을 되풀이하면서 북한의 비핵화를 놓고 대화하지 않을 것이며 미국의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되든 이런 입장에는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체 조선인민이 피 흘린 투쟁으로 이룩한 우리 국위를 놓고 그 누가도 흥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에서 그 누가 집권하든 우리는 일개 행정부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국가적 실체 그 자체를 대상할 것이며, 마찬가지로 미국이 그 어떤 정권도 달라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상대해야 할 것입니다.
김성 대사의 연설은 약 십오 분가량 진행됐는데 전체의 절반 이상을 미국을 비난하는 데 할애했습니다.
안전 위협은.
반면 한국과 일본 등 주요국들은 올해 일반토의 연설에서 북러 무기거래 등 북한의 안보리 결의 위반 문제를 지적하며 유엔 차원의 강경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Moreover, North Korea has been engaged in military cooperation with Russia, providing it with, with missiles and millions of ammunition. North Korea continues to pose threats to peace and security on the Korean Peninsula and beyond with its ongoing development of nuclear and missile capabilities, as shown by the recent disclosure of uranium enrichment facilities, as well as provocations that have stooped down to despicable levels, such as sending trash balloons into the South.
There are a host of issues that need to be addressed, including North Korea's nuclear missile development, the situation in Gaza, and conflict and terrorism in Africa. Japan will also work even more closely with the international community towards the denuclearization of North Korea, including full implementation of relevant U N security resolutions.
북한 등의 연설을 끝으로 약 일주일간 진행돼온 올해 유엔총회 일반토의는 막을 내렸습니다. 칠십구 차 유엔총회는 앞으로 일 년 동안 본격적으로 군사와 경제, 인권, 법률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토론에 돌입합니다. 고위급 주간이 마무리되면서 유엔총회는 곧 핵 문제를 다루는 제일 위원회, 인권 문제를 다루는 제삼 위원회 등에서 한반도 현안들을 논의합니다. 특히 북러 무기거래와 핵 위협 등 거듭된 북한의 안보리 결의 위반 문제, 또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북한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해 국제사회가 어떤 해법들을 제시할지 주목됩니다. 뉴욕 유엔본부에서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